거기서 제일 쟁점이 되던 사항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구분 소유자들한테 충분히 내용을 설명하고 위임장이든 동의서든 받았다면 그 서면은 확실히 유효한 것으로 인정이 될 텐데, 자, 이런 관리인 선임 안건에 관해서는 구분 소유자뿐만이 아니라 점유자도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으로 2012년도에 법이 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호실을 방문하면서 그 점유자들한테 이제 동의서나 위임장을 받은 겁니다. 결국 이 A라는 사람이 제시한 그 동의서, 위임장 그 서면에는 구분 소유자 명의의 것도 있고 점유자 명의의 것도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 특히 쟁점이 됐던 건 구분 소유자 건 오케이. 그런데 점유자도 구분 소유자와 완전히 동일하게 이렇게 동의서나 위임장을 유효하게 작성할 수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느냐, 그런 것들이 쟁점이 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확립된 어떤 대법원 판결이 있는 것은 아니다 보니까 계속해서 다툼이 오갔고 결국 1년 6개월 만에 판결이 선고가 됩니다. A를 관리인으로 선임한 결의는 무효임을 확인한다라는 판결이 선고가 됩니다. 자, 그런데 관리단 집회가 있었던 때로부터 한 3개월이 지나서 소가 제기가 됐고 판결이 내려지기까지 1년 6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관리인의 임기는요, 최대 2년입니다. 이제 1심 판결이 선고됐는데 이미 2년 임기 중에 1년 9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 1년 9개월 동안 A는 온전히 관리인으로서 권한을 행사하면서 1년 9개월을 보냈는데 A가 관리인이 아니라는 판단이 내려진 겁니다. 이런 경우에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런 판결이 내려졌다고 해서 지금껏 A가 관리인으로서 행한 모든 행위가 대내적으로 대외적으로 무효가 된다. 그거는 아닙니다. 거래의 안전을 보호할 필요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아닙니다만, 또 사실 그렇다고 모든 것들이 유효하게 선임된 관리인이 한 것과 동일하게 볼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닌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일대 혼란이 이제 일게 되는데 그 상태로 A가 그걸 수용하지 않고 항소를 하게 됩니다. 그 관리단에서 이제 주장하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본인이 관리인임을 여전히 주장을 합니다. 관리인이고 다만 이제 임기 만료됐으니까 후임자를 선임하는 관리단 집회를 소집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원고가 됐던 구분 소유자 입장에서는 그걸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었던 것이, 이 대규모 건물에서 관리단 집회 소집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A는 워낙에 많은 이 법률 다툼을 거쳐왔기 때문에 A가 나서서 구분 소유자든 점유자든 상대로 아, 내가 관리인으로서 뭐 해보겠다, 속된 말로 먹힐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겁니다. 구분 소유자 입장에서 볼 때는 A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은데, 그런 식으로 이제 이견이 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 A가 그토록 강한 주장을 했던 거는 이런 성격의 소송의 경우에 후임자가 적법하게 선임이 된다면 그 전임자를 선임한 결의 효력을 다투는 이 소송은 소의 이익이 없다라는 판단이 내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어떤 단체든 조직이든 간에 어떤 대표자가 뽑혔습니다. 이 대표자 뽑힌 거 예를 들어 무효다라고 해서 효력을 다투는 소송이 제기가 됐는데 임기 안에 결론이 확고하게 내려진다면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법적 분쟁이 계속되는 동안에 임기가 만료가 되고 새로운 대표자를 뽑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대표자가 뽑힌 마당에 전임 대표자가 제대로 뽑힌 사람인지 아닌지를 가리는 것은 소의 이익이 없다라고 해서 각하 판결이 선고가 됩니다. 문제가 되는 게 관리단 집회 여는 것도 쉽지 않고 그렇게 관리단 집회를 열었다고 해서 관리인 선임이 됐다고 하는데 그것과 관련해가지고 무려 1년 6개월 동안 소송이